자, 정현종의 나무에 깃들여라고 하는 굉장히 짧은 단연시거든요. 하나의 연으로 되어 있는 작품입니다. 비유적이 뭐지?
비유적이요.
비유적이 뭐야?
굉장히 이제 비유적이다.
그렇죠. <laughs> 비유적이 뭡니까? 굉장히 비유적이다. 비판적이 뭐냐면 굉장히 비판적이다. 상징적이면 굉장히 상징적이다. 이러려고. 비유적이 뭐야? 하나의 대상을 다른 대상에 빗대어 드러내는 거.
다른 것에
뭐뭐 있어? 직유법, 은유법, 의인법, 활유법, 대유법, 풍유법.
은유,
알았지? 6개 있어. 외워놔야 돼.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비판적 뭐지? 비판적? 뭐 아는 건 뭐야 혹시? 잘못을 지적하는 걸 비판적이라고 한다고 그랬지? 응? 영탄적 뭐니? <clears throat> 영탄법이나 설의법이나 돈호법을 사용해서 감정의 크기를 크게 나타내는 걸 영탄적이라고 해. 주제는 모든 존재들은 다 자연에 깃들여 살아간다 라고 하는 생태적인 관점을 드러내고 있다. <clears throat> 비유법을 사용해 나무의 포용력을 나타내고 색채를 써서 비판의 강도를 높이고 도치법 뭐니? 어순을 뭐 하는 거야? 뒤바꾸는 거죠. 뭐랑 뭘? 주어랑 서술어를 바꾸거나 주어랑 목적어를 바꾸거나 주로. 알았지? 영탄법을 사용해서 시상을 마무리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 알아두시고요. <clears throat> 시는 짧아서 간단히 하면 됩니다. 나무들은 난 대로가 그냥 집 한 채 그러네요. 자, 나무를 뭐에다 빗대었어?
나.
나가 아니야. 그래서 나는 태어나다요. 태어난.
아, 아, 나 그, 아,
아이가 아니라, 그렇지.
그 나, 오케이.
Birthday. 그렇지.
아, 태어나다.
태어난 그대로가 그냥 집 한 채. 그러니까 나무를 뭐에 빗댔어?
집.
집에 빗댄 거죠. 새들이나 벌레들만이 거기에 깃든다고 사람들은 생각하면서 까맣게 모른다. 근데 까맣게 무슨 어?
색채요.
색채하고. 자, 사람들이 자기가 나무에 깃들어 산다는 걸 모르는 걸 뭐하고 있어?
판.
비판하는 거야.
자기들이 실은 얼마나 나무에 깃들여 사는지를 이렇게 돼 있잖아. 그지? <clears throat> 깃들여 사는지를 모른다. 이래야 되지.
네.
그러니까 모른다 사는지를. 그랬으니까 무슨 법?
대조.
도치법. 그렇지? 문장의 순서를 바꿔서 표현하고 있고, 그 다음에 사는지를 뒤에 느낌표 보이니?
네.
느낌표는 감탄 부호거든.
네.
이 감탄 부호가 쓰이면 영탄법이라고 그래. 자, 이렇게 영탄법이 쓰이면 무슨 적이다?
대.
영탄적이 되는 거야. 그치? 영탄적.
네.
대조는 자꾸 나오고 난리야. 왜 대조가 자꾸 나오는 거야? <clears throat> 그럼 여기 새들하고 벌레들하고 사람들은 대조야?
아니요.
아니지, 동일한 거지. 다 나무에 뭐하고 있는 존재? 깃들여 사는 존재니까 다 동일한 거야. 그렇지?
네.
됐니?
네.
끝.
뭐 없다.